안녕하세요. 스포츠분석 축레알비입니다. 분석 들어갑니다.
발렌시아 vs 레반테. 배팅 강도. 승무패 발렌시아 승 강추. 핸디핸디 승 추천. 언더오버 언더 추천. 시드니 FC vs 멜버른 빅토리 FC. 배팅 강도. 승무패 시드니 FC 승 강추. 핸디핸디 승 추천. 언더오버 추천. 번리 vs 첼시. 배팅 강도. 승무패 번리패 강추. 핸디핸디패 추천. 언더오버 추천. 바이에른 뮌헨 vs SC 프라이부르크. 배팅 강도. 승무패 바이에른 뮌헨 승 강추. 핸디핸디 승 추천. 언더오버 추천. 보루시아 도르트문트 vs VfB 슈투트가르트. 배팅 강도. 승무패 도르트문트 승 강추. 핸디핸디 승 추천. 언더오버 추천. VfL 볼프스부르크 vs 레버쿠젠. 배팅 강도. 승무패 볼프스부르크 패 강추. 핸디핸디패 추천. 언더오버 추천.
홈채널 오시면 풀영상 보실 수 있습니다. 최종 조합 정보는 풀영상 댓글 확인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